자, 골프를 치면서 초급 단계로 지나고 중상급 단계로 가기 위해선 필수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이 왼쪽의 골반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가 초급 단계에서는 L2L로 연습을 많이 하죠. L2L 연습 자체가 L2L, 이 90도를 만들고 반대쪽 90도를 만들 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손목의 꺾임과 이 반대쪽으로 풀어주는 걸 이용해서 순간적으로 클럽을 다루라고 이런 연습을 하는 건데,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공을 맞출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중상급 단계에서 우리가 공을 어느 정도 멀리 보내고, 멀리 보내지만 그냥 멀리 보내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일관성 있게 멀리 보내야 되는데, 이 일관성 있게 치면서 멀리 보내주는 걸 이 왼쪽의 골반 역할로 우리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실제로 처음에 초급 단계에서는 이런 식으로 꺾였다 풀었다 꺾였다 풀었다 해서 어느 정도 공을 맞추는 기본기를 잘 익히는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자, 스피드가 붙는 순간 문제가 생겨요. 지금 앞에서 보시는 것도 몸의 중심축도 이렇게 머리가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옆에서 봤을 때는 골프 클럽이 다니는 궤도가 힘으로 치다 보면 엎어치고 채가 왔다 갔다 하는 이 길 자체가 틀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틀어지지 않고 스피드를 만드는 게 바로 왼쪽 골반의 움직임. 이 왼쪽 골반을 다운스윙 할 때 1번이 손으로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왼쪽 골반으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내가 손으로 내리려고 하지 않아도 골반을 돌렸을 뿐인데 손은 이미 가운데까지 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힘을 쓰지 않아도 스피드가 나온다는 거죠. 힘을 쓰지 않아도 스피드가 나온다는 거는 내가 뭔가 몸의 근육에 힘을 줘서 힘을 주면서 몸이 틀어지는 거를 힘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일관성 있게 왔다 갔다 하는 궤도가 나오고, 이 일관성 있게 왔다 갔다 하는 궤도에서 자동적으로 스피드가 붙기 때문에 이 왼쪽 골반의 움직임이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하체 회전의 중요성, 그 다음에 몸의 회전을 많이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듣지만, 처음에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 몸의 회전을 하면서 겪게 되는 어려움이 뭐냐면, 자, 하체 회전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하체 회전을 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뭔가 회전을 하긴 했어요. 회전을 하긴 했는데 생기는 오류가 무조건 몸의 움직임을 확 가져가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땅에서 하는 이 골프라는 운동은 힘을 주는 순간, 잘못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순간 지면을 차면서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몸을 돌리긴 돌렸는데 배치기 동작이 나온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처음에 좀 난이도가 있지만 이걸 꼭 기억해야 돼요. 다운스윙을 하면서 쭉 이렇게 왼쪽 무릎과 왼쪽 어깨, 왼쪽 축이 백스윙을 하면 오른쪽으로 쭉 올 거예요. 옆에서 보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는데, 자, 다운스윙 시작을 그냥 여기서 돌리면 몸이 일어나기 때문에 왼쪽 골반, 왼쪽 엉덩이를 뒤로 이렇게 뒤로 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위로 차는 순간 상체가 들리지만 엉덩이를 뒤로 빼는 순간 엉덩이가 뒤로 갔기 때문에 숙여진 상체 각도, 이 척추 각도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드레스를 해서 다운스윙, 어드레스하고 다운스윙, 이 숙여진 각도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죠. 내 몸의 중심축을 잘 유지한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흔들림이 적기 때문에 일관성 있게 샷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정면에서 봤을 때도 우리가 백스윙을 하면은 이렇게 왼쪽 어깨와 왼쪽 무릎이 안으로 들어오지만, 자, 이렇게 들어왔던 게 그냥 위로 가는 게 아니라, 자, 뒤로 뒤로 쭉 빼면 지금 앞에서 보는 것처럼 머리가 들리거나 움직이는 게 많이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약간은 춤을 추는 것처럼 내 머리와 내 몸이 따로 움직인다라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자, 올라가서 쭉, 올라가서 내려오고, 이때 지금 왼쪽 골반의 움직임을 보면은 뒤로, 뒤로, 위로 차서 머리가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머리 움직임은 그대로. 이쪽 면에서도 보면, 자, 백스윙을 하고 뒤로 어드레스 했을 때 척추 각도가 그대로 유지가 되죠. 그래서 처음에는 하체를 움직이더라도 천천히 해보는 거예요. 위로 지면을 차고 일어나는 게 아니라 뒤로 다리를 빼면서 숙여진 각도가 그대로 유지가 될 수 있게. 이 차이점은 오른발을 봐도 바로 나타나게 돼요. 오른발이 골프를 치면서 앞으로 떨어지는 분들이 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오른발이 앞으로 떨어진다는 거는 그만큼 내 엉덩이가 앞으로 가고 상체가 들린다는 건데, 만약 지금 오늘 저희가 한 것처럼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왼쪽 허벅지가 보이죠? 왼쪽 허벅지가 보일 정도로 회전을 한다는 거는 오른쪽 발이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옆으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물론 이 동작 자체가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천천히 부드럽게 연습 스윙으로도 해보고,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맨몸으로도 그냥 해보는 거예요. 채 없이도 해보고, 채 없이 좀 익숙해지면 클럽을 들고도 한번 해보기도 하고, 처음엔 작은 스윙으로 하다가 익숙해지면 큰 스윙으로 이어서까지 해주는 거죠. 특히나 아이언 같은 경우는 클럽 자체가 좀 눌러치고 다운 블로우로 치는 클럽이기 때문에 이 척추 각도를 지켜주고 이 왼쪽 골반을 이렇게 숙이는 듯한 느낌으로 사용한다면 굉장히 잘 맞을 거예요. 자, 그런데 드라이버는 아이언이라는 좀 들어가는 각도가 다르죠. 아이언은 찍어치는 채라면 드라이버는 티 위에 올라와 있는 공을 올려치는 클럽이에요. 그래서 아이언보다는 너무 심하게 뒤로 빼진 않아도 괜찮아요. 드라이버는 물론 너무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안 되겠지만 상체가 좀 이렇게 올라와 있고 클럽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약간은 서 있는 듯한 느낌으로 회전이 돼요. 그래서 드라이버도 물론 너무 위로 가면 안 되겠지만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 다운스윙을 할 때 아이언은 눌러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몸의 중심축 전체가 다 같이 왼쪽으로 간다면 드라이버는 똑같이 왼쪽 골반이 뒤로 빠지긴 빠지지만 올려쳐야 되는 기울기를 만들어줘야 상향 타격이 되기 때문에 백스윙을 갔다가 머리를 약간 오른발 쪽에 놓은 상태에서 그냥 회전해 주는 거예요. 그럼 몸의 기울기가 올려치는 기울기가 나오기 때문에 상향 타격이 돼요. 그래서 모든 방식은 똑같지만 아이언은 찍어 쳐야 되기 때문에 중심축 전체가 다 같이 가면서 눌러주느냐, 드라이버는 똑같은 움직임이지만 머리가 뒤에 조금 남아있는 상태에서 움직임을 가져가 주면서 상향 타격을 하느냐, 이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왼쪽 골반을 뒤로, 엉덩이를 뒤로 빼주면서 스윙을 하는 거예요. 골반이 갑자기 빨라진 만큼 손의 타이밍이 늦어지기 때문에 손도 같이 어느 정도 휘둘러주면서 타이밍을 맞춰야겠지만, 오늘은 이 골반의 움직임에 대한 영상이기 때문에 골반의 움직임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다면 이렇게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골프채를 이렇게 앞으로 놔두고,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했다가 쭉 뒤로 빼고, 백스윙을 했다가 뒤로 빼고, 이렇게 앞에 클럽을 놓은 상태에서 하면 내가 지금 앞으로 숙여져 있는 상태로 얘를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자, 백스윙 했다가 쭉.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이걸 돌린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했을 때 한 50% 이상의 분들이 돌리긴 돌렸는데 왼쪽 다리 이렇게 뒤로 기울어지면서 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왼쪽 골반을 뒤로 빼더라도 다리가 이렇게 기울면서 빼는 게 아니라 왼쪽 발로 올라타면서, 내 몸의 중심이 왼발에 있어야 돼요. 내가 상체에 힘을 주지 않아도 스피드가 생기기 때문에 점점 상체의 힘도 빠지고 손이 하는 역할이 없어질 거예요. 스윙을 하나 하는 것 자체가 버거운 게 아니라 굉장히 편안하게 느껴지고 부드럽기 때문에 훨씬 더 일관성 있는 샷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급 단계에서 내가 중상급 단계로 좀 더 일관성 있게 멀리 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하체의 움직임을 잘 체크해 보시고 한 번 더 일관성 있는 샷을 만들기 위해서 업그레이드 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